나왔기 때문에. 오, 아! 아이고, 니코처 두다 선수의 프리킥 좋거든요. 야야야야! 노리치 시티 대 아스날. 아스날 홈경기고요. 아, 아스날 무섭다. 오늘 이제 우리가 발로건 선수를 사용을 못해요. 발로건 선수를 투입 못하기 때문에 친정팀하고 경기에서 이제 출전을 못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발로건 선수가 없는 상황 속에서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3라운드 아스날 대 노리치의 경기고요. 우리 또 타나보리오 어느 정도 성과를 내줄지. 아스날의 홈경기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아스날이 거의 지금 전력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 아, 너무 빠른 시간에 지금 실점을 했는데, 야, 이거는 라카제트의 마무리도 좋았고, 오, 캔트웰! 캔트웰! 그렇죠, 푸키. 에미야, 에미야! 이런 플레이 너무 좋아요. 뒤지지 않고, 쭉쭉. 자, 끝까지 해보는 겁니다. 우리는 비기기만 해도 이거 이득이에요. 좋아요. 아론스, 아론스. 자, 좋습니다. 아, 근데 아스날 홈경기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긴 한데, 너무 빠른 시간에 선제골을 내줘서 조금 불편하네요. 그래도 해볼만 합니다. 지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뭐 상대가 아스날인데 잘해주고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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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푸키, 티모 푸키 좋아요. 푸키야, 너 믿는다 진짜. 이번 거에서 푸키 선수가 성과를 못 내면 아무래도 그 발로건 선수를 선발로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5 minutes later.
잠깐만요. 일단은 우리 에미 선수가 오늘 좋질 않아서 바이랑 선수를 빠르게 투입을 해주겠습니다. 안 좋을 때는 선수들을 빠르게 빼주는 게 좋아요. 좋아요. 두다 푸키! 아, 야, 이런 거를, 아, 옵사이드였긴 했는데 넣어줘야지. 자, 두다의 프리킥! 아! 들어간 거 아닌가요?
아, 골라인을 살짝 안 넘었던 것 같네요. 푸키 선수가 한 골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푸키 좋아요. 캔트웰. 아, 이게 우리 전매특허 공격인데 한 번을 성공을 못하냐, 이 패턴은. 아우! 오우, 좋아요. 아, 확실히 아스날 원정길이 쉽지가 않네요. 아, 라카제트 선수에게 경기 초반 실점한 거를 그대로 이어가네요. 아이고, 니콜라스 페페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도 뭐 경기 잘해줬고, 아, 니네한테 진짜 휴식은 사치다. 아, 잘 해줬는데 확실히 빅클럽 원정길은 우리가 지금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우리가 지금 성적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서,
A few moments later.
자, 첼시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첼시를 잡아내주면은 진짜 베스트인데 쉽진 않아요. 첼시를 잡아낸다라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아, 푸키 선수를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쓰는 건데 측면에서 괜찮네요. 아, 인사포로 쓸걸. 노리치 대 첼시. 이제 4라운드인데 어휴, 뭐 <laughs> 배당이 어휴, 야, 차이가 많이 나네요. 괜찮아, 발로건 널 믿어. 그 다음에 발로건이랑 푸키랑 바꿔주면서 캔트웰을 유사시에 넣어줄 수도 있고. 자, 가봅시다. 자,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노리치 대 첼시, 노리치 홈에서 경기 펼쳐집니다. 오, 프리킥! 프리킥 좋아요. 좋은 위치 프리킥이에요. 두다 선수인가요? 그렇죠. 두다 선수의 프리킥 좋거든요. 그렇죠. 끄! 에미야, 그래, 에미야. 어머, 새끼들이 막 태클 막 꺼내, 씨. 자, 계속 밀어붙이고 있어요. 좋아요. 자, 발로건 빼주고요. 아, 이건 뭔가요? 메이슨 마운트에게, 메이슨 마운트. 오우, 오우. 자, 좋습니다. 일단 잘 막아줬고요. 그러니까 저런 실수 나오면 안 돼요. 저런 실수 나오면 안 되고. 자, 지금 경기가 아주 지금 잘 풀리는 편이에요, 홈에서. 자, 그렇죠. 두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저게. 자, 첼시의 프리킥 이런 데서 먹혔거든요. 어우, 좋아요. 캔트웰, 캔트웰, 캔트웰. 아, 제발 에미야. 아, 캔트웰. 아, 캔트웰 뭐하냐. 아, 나 씨. 뭐해. 아, 정신 차려. 야, 야, 야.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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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야, PK. 야, PK. 아, 야, 이거 PK지. 씨. 야, 아까 PK잖아. 야, VAR 돌렸어야지. 야, 이거는 싹. 야, 이 새끼야. 아, 이거는 좀. 아, 됐어. 니네. 아, 아까 거는 솔직히 진짜 좀 억울하네요. 야, 에미 존나 잘하는데, 이 새끼야. 진짜, 야, 씨. 아, 나 진짜 억울한 게. 야, 아까 전 거는 진짜. 이거는 퇴장감입니다. 저 중요한 순간에 저. 푸키야, 너가 좀 해줘야 되거든? 지금 이러면, 아, 이거 지금 4경기 동안 이런 성적이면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어디 갔냐고, 푸키야. 아.